네, 이슈 인터뷰 시간입니다. 오늘 미국이요, 아프가니스탄 철수작전 종료를 공식 선언을 하면서 아프간 전쟁도 20년 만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하지만 또 미국과 유럽 등은 아프간 전쟁 종료와 함께 수백만 명에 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아프간 난민 처리 문제를 새로운 과제로 떠안게 됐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과 내일 이틀에 걸쳐서 이 아프간 전쟁 종식과 난민 문제에 대해서 자세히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동의대학교 행정정책학과 김태환 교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새벽이죠. 이 미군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완전히 철수했다 이런 소식이 들어왔는데 먼저 이 소식부터 좀 간략하게 요약을 좀 해주시죠.
네네. 예. 아프가니스탄 현지 시간으로 30일 자정 바로 1분 전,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오늘 새벽인데, 미군과 민간인 철수를 완료했다고 미국 당국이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미군의 아프간 주둔 20년에 대해서 지금 전문가들이 많은 평가를 진행하고 있는 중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 역사상 미군의 권위가 가장 큰 손상을 입은 그런 전쟁으로 평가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미군 당국에 따르면 지난 20년 동안 한 1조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뭐 환율에 따라 다르겠지만 1,165조 원 정도 그런 엄청난 비용을 쏟아부었고, 또 민간인을 포함해서 미군이 2,461명이 사망하고 2만 명 이상이 부상을 입었고, 또 동맹국인 나토 소속 군인들도 1,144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이런 막대한 대가를 치르고도 지구촌 언론과 미디어에 비친 미군의 최근의 철수 모습은 도망가듯이 아주 초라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함께 생사를 나누었던 동맹국과도 충분히 협의하지 않고 또 그랬기 때문에 또 동맹국으로부터도 이 철군에 대해서 큰 비판을 지금 받고 있거든요.
네.
그나마 오사마 빈 라덴을 제거하고 또 알카에다를 무력화한다는 본래 아프가니스탄 그 침공의 목적은 달성했지만, 최근에 시리아나 이라크에서 큰 대가를 치르면서 완전히 제거했다고 선언했던 그 IS가 이번 철군 과정에서 카불 공항에 테러를 저지르고 또 로켓 공격을 하는 그런 상황의 어떤 존재감을 나타내고 그런 것 때문에 또 여러모로 철군하는 미군 모습이 더 초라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미국 내에서는 철군 자체는 공화당이나 민주당 양당이 다 긍정적으로 보고요. 또 국내 여론도 상당히 일치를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 전략적으로 아시아에서 중국 견제에 힘을 집중해야 한다는 그런 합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철군하는 방법에서 동맹국들과 충분히 소통하지 않고 무엇보다도 민간인이나 현지 우호 세력의 안전한 대피, 이런 대책이 선행되지 않았다는 사실 때문에 미국인들이 지금 충격에 빠진 거고요.
네. 그렇죠. 네.
바이든 행정부에 대한 비판 목소리도 크고 최근에 의회에서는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탄핵까지 그렇게 거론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서투른 미군 철수 때문에 최근에 아프간 내에서의 혼란은 물론이고 아프간 난민 문제가 아마 이후에 좀 더 커지지 않겠는가 그렇게 전망을 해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교수님이 사실 저도요, 이 평범한 사람으로서 미군 철수의 어떤 그 정치적인 문제보다는 일단 고통당하는 민간인들한테 더 많은 관심이 갈 수밖에 없거든요.
네네. 그렇죠. 예, 예.
이 앞으로 아프간에서 발생하는 그 난민 문제 정말 국제사회에 큰 쟁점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 네, 그렇죠. 일반적으로 잘 마무리되지 않은 전쟁, 특히 내전 같은 형태는 대규모 난민을 발생시킵니다.
네.
그래서 아프간 전쟁은 미국과 탈레반 정권의 아프가니스탄 사이의 전쟁이면서도 동시에 탈레반과 아프간 내의 반탈레반 세력들 간의 내전의 성격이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탈레반의 적대적이었던 세력들과 탈레반의 통치를 용납할 수 없는 그런 많은 난민들이 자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미디어를 통해서 알려진 항공기를 통해서 탈출하는 아프간 사람들, 이런 모습들은 사실은 소수고 실제로는 육로를 험악한 산지인데 육로를 통해서 더 많은 난민들이 아프간을 떠났습니다.
네. 네.
최근에 영국의 BBC 방송이 유엔 난민기구 자료를 통해서 이렇게 분석한 결과를 보면 아프간 전체 인구 4천만 명 중에서 올 초에 55만 명 이상이 난민들이 아프가니스탄을 떠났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미군도 떠났고 탈레반이 완전히 국내를 장악하게 되면 탈레반 치하를 견디지 못하는 많은 아프간 사람들의 난민이 이어질 것 같고, 그때는 이제 항공기를 통해서 탈출하는 건 실질적으로 불가능하고 험한 고원지대에 육로를 통한 탈출 행렬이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또 아프간 내에는 탈레반 이외에도 사실은 다양한 무장 세력이 경쟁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미국이 떠난 아프간 내에서 탈레반이 정부를 정상적으로 구성하더라도 이 아프간 내의 무장 세력들 간의 경쟁 과정에서 난민들이 더 많이 지속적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아프간 내부의 인구 구성을 보면, 민족 구성을 보면 파슈둔인이 42% 정도로 주류고요. 그 외에도 타지키스탄, 우즈베키스탄 같은 중앙아시아 국가들 민족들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난민들이 발생하면 가능하면 자신들과 좀 민족적인 동질감이 있는 지역으로 탈출을 하려는 그런 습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파슈둔인이 많이 거주하는 파키스탄이나 중앙아시아 각국, 그리고 또 현재도 난민촌을 운영하고 있는 그런 이란 지역, 이런 지역뿐만이 아니라 중국의 신장 지역, 그리고 또 아프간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거의 모든 대부분의 중앙아시아 지역에 난민들이 몰려들 것 같습니다.
그렇죠.
내륙 국가이기 때문에 360도 돌면서 전부 다 그 주변 국가들이 난민들의 어떤 목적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쭉 설명을 듣다 보니까 이제 뭐 앞으로 아프가니스탄 난민 문제가 지구촌이 해결해야 될 그런 어떤 큰 숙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국제사회에서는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하고 있을까?
그렇죠. 예.
일단 국가들을 보면은 난민을 좀 적극적으로 수용하겠다, 뭐 이런 국가도 있을 거고 배척하는 그런 국가로 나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사실 지금도 끝나지 않은 시리아 내전을 때문에 발생한 시리아 난민 경우를 보면 우리가 아프간 난민에 대한 국제사회가 어떻게 대비하고 해야 할 거를 좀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2011년에 아시다시피 아랍의 봄이라고 불렸던 중동 아랍 지역의 연쇄적인 민주화 운동을 통해서 촉발된 시리아 내전 때문에 그동안 한 38만 7천 명 정도의 민간인들이 희생됐다고 그래요. 그 과정에서 1,200만 명의 난민이 발생시켰다고 됐다고 하는데 지금도 사실은 진행 중입니다.
네. 네.
이들 시리아 난민은 처음에는 육로를 통해서 인근 아랍 국가들로 탈출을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그 수용하는 것이 한계에 이르니까 이제 육로가 아니라 막연히 지중해를 가는 거죠.
네.
바다를 통해서 지중해를 통해서 가까이 닿을 수 있는 그리스나 이탈리아로 탈출 행렬이 줄을 이었었는데 이들 남유럽 국가들도 사실은 처음에는 인도적인 차원에서 난민들을 많이 수용을 했는데 그 숫자가 계속 늘어나니까 난민들의 상륙을 막 금지하고 막 그런 상황들이 있었죠.
네. 네.
그래서 국제사회에 큰 문제가 되었었는데 급기야 유엔이나 유럽 연합이 이제 개입을 해서 시리아 난민 문제는 그리스나 이탈리아의 어떤 개별 특정 국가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EU 차원에서 난민을 받아들이고 EU 회원 국가들에게 그 난민을 국가적인 역량에 따라서 이렇게 할당을 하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을 했었습니다.
음. 음음. 네.
물론 이런 상황에서 이거를 주도했던 독일이 가장 많은 난민을 수용을 했지만 EU 회원국들 내에서 이 난민을 할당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불만의 목소리가 컸었거든요.
네. 네네네.
사실은 영국이 EU를 탈퇴했던 그 브렉시트를 단행했던 원인 중에 하나가 영국에 할당된 시리아 난민에 대한 영국 사람들의 국내적인 불만도 큰 몫을 차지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들이 가뜩이나 어려운 영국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지구촌에서 난민 문제는 단순히 국가들의 개별 국가의 호불호를 떠나서 지역 국제 질서를 아주 바꾸는 그런 요인이 되기도 하는 사실은 큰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미국이나 함께 주둔했던 나토 국가들을 중심으로 해서 난민 문제가 논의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유엔 차원에서 지구촌 전체의 문제가 될 거고 아프간은 바다가 없는 내륙 국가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앙아시아 국가들과 이란, 파키스탄, 또 인도의 캐시미르, 중국의 신장 이런 국가들과 전부 다 국경을 맞대고 있어서 결국 이들 국가들이 어떻게 아프간 문제를 처리하느냐가 또 향방에 영향을 줄 것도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인도적 차원에서는 일단 뭐 난민들을 적극적으로 수용을 해서 도와줘야 되지만 국가별로 봤을 때 그 현실이 다 다르니까 좀 배타적인 국가들도 있다 이런 얘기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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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참 안타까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저희가 아무래도 또 이렇게 또 난민에 대해서도 그리고 완전한 그런 문제, 이 문제에 대해 국민들의 견해도 사실 완전히 일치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네, 그렇습니다.
그게 자연스러운 거죠, 사실은. <laughs>
내일 또 이슈 인터뷰 이 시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